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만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지키는 장로들의 전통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을 더 철저하게 지켜보려고 만든 전통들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전통을 만들었던 이유와 그 중심은 없어지고 전통을 지키는 행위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전통을 들이대며 예수님의 제자들을 책잡으며 예수님께 따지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책망을 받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사람은 스스로가 애써서 기억하고 마음에 담아내려는 수고를 하지 않으면 그 일의 중심 내용을 잃어버리고 형식만 지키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예배의 형식, 기도의 형식, 헌금, 봉사 등등 그러한 일대에 포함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과 그 신앙으로 살아가는 삶, 그 생활에 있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우리가 놓쳐버리기 쉬운 하나님을 향한 보이지 않는 진심, 그 마음을 잘 담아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전통이라는 것은 만들어진 좋은 형식의 그 진심된 그 내용을 담을 때에 우리의 신앙과 삶을 지키는 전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좋은 전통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새롭게 하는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내 삶에서 중심이 빠져버린, 알맹이가 빠져버린 신앙생활의 형식은 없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참 마음을 신앙의 행위로 잘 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사랑을 위한 우리 교회의, 우리 가정의 전통들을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세 번째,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의 전통들을 잘 돌아보며 무엇보다 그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늘 감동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